엄마표 영어 자신 있으세요? 누구나 성적을 올릴 수 있는 천재적 공부법 쉽게 얻을 순 없습니다. 너튜브 채널 즐거운 초등영어를 운영 중인 초등영어 전문가 지니쌤 이지은입니다. 저는 현재 초등영어 전문가로 활동 중에 있고요. 그리고 너 영어 교과서 씹어먹어봤니의 저자, 그리고 많은 강연도 다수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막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에 입학한 첫째 딸과 둘째 초등학교 사 학년 딸을 두고 있는 초등맘입니다. 저는 현재 사교육을 많이 시키지는 않고 있고요. 엄마표 영어로 진행 중인데요. 밀크티를 함께하면서 병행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네, 워킹맘이죠. 아이들과 이십사 시간 붙어서 공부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도 일부 네, 스마트 학습에 좀 일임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학습은 아무래도 아이들과 함께 노출 시간을 좀 연장시켜 줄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는 밀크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초등영어 전문가긴 하지만 영어 학습만 도움받고 있는 건 아니에요. 네, 전 과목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밀크티에는 굉장히 좋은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밀크티에는 프리 패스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큰아이가 중학교 일 학년인데 그 아이부터 초등학교 사 학년 둘째까지 함께 이용을 할 수 있어서 매우 경제적인 면도 도움이 됩니다. 사실 아는 게 병이죠. 제가 너무 많이 알다 보니까 어, 학원을 고르는 데 있어서 굉장히 까다로워졌어요. 우리 아이한테 적합한 학원을 찾는 것이 사실 좀 어려웠고요. 강의식으로 학습을 하는 것보다는 우리 아이의 수준에 맞는 맞춤 수업을 좀 하고 싶었던 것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요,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는 시간 굉장히 많이 낭비하거든요. 그 시간에 조금이라도 영어 노출을 더 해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 수단으로 밀크티를 선택했습니다. 밀크티 컨텐츠는 독보적입니다. 사실 밀크티 안에는요, 노래로 배울 수 있는 그런 내용들, 그리고 초등 저학년 아이들의 파닉스 학습, 그리고 우리 초등 시기 전반에 우리 배울 수 있는 듣기, 읽기, 쓰기, 말하기 요렇게 사 대 영역이 있는데요. 이 영역을 모두 빈틈없이 경험해 볼 수 있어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다른 스마트 학습이나 교육 브랜드에는 없는 미국 학생들이 읽는 원서들이 레벨별로 천 권 이상 제공되고 있거든요. 저는 몹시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말씀 드려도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 지난주에도 제가 한 학부모님 상담을 받았거든요. 스마트 학습 고민하시더라고요. 이것저것 따지지 마시고 밀크티 쓰시라고 권해드렸어요. 어, 사실 밀크티 하기 전에는 아이들 데리고 자기주도 학습 어떻게 키우나 고민 많이 했거든요. 근데 밀크티 시작하고 나서는 사실 그 고민은 자연스럽게 없어졌어요. 오히려 거기다가 플러스 실력 향상까지 좀 얻을 수 있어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는데요. 그래서 이제는 엄마표 영어에서 밀크티 영어로 갈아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제가 초등 영어 전문가긴 하지만 아이들에게 다양한 컨텐츠를 매일매일 제공해 줄 수는 없기 때문에 사실 밀크티에서 제가 얻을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엄마표 영어의 가장 큰 맹점이죠. 어머님들이 커리큘럼이 없어요.
밀크티에서는 초등학부모님들이 가장 원하시는 성적이 오르는 공부법을 제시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문가인 저보다 밀크티가 나은 점은요, 빅데이터를 활용한다는 점이에요. 밀크티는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 아이의 약점과 강점을 진단해 주거든요. 그렇게 분석해서 아이에게 개별 맞춤형 커리큘럼을 제공하는데요. 이런 부분들로 하여금 학부모님들께 추천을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영어 유치원이나 강남표 영어 등 사교육 지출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현실인데요. 제가 밀크티를 활용해 보니까 많은 부분들이 해결됐었습니다. 여러분들 늘 핵심은 같아요. 우리가 사교육에 너무 의존하기보다는 공교육에 결손이 없는지부터 챙겨봐야 하는데요. 교과서 점유율 일 위인 천재교육에서 만든 밀크티는 교육과정에 따라서 잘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막 영어를 시작하는 우리 아이들, 밀크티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우리 초등학부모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초등영어 전문가 지니쌤 이지은이었습니다.